파스타면이 마트에 이제 어머니가 계속 이제 밥을 하시다 보면 자기가 한 아무리 맛있어도 자기가 한 건 좀 맛이 없거든요. 그럴 때 싫증도 나고 이제 그리고 아버지도 <laughs> 저희 음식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끔씩 그런 파스타라든지 카레라든지 초밥 이런 거 만들면 100% 성공을, 어머니는 저랑 식성이 비슷해가지고 좋아하시는데 아버지는 한 10번 중에 한 3번 정도 맞는 것 같아요. 혼자, 그러니까 저 혼자 있으면은 뭐 라면 끓여 먹고 그러는데 부모님이랑 있으니까 이제 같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음식을 만들어서 먹고 있어요. 집에서 이제 농사도 이제 좋아서 하는 거지만 계속 하다 보면 좀 이렇게 힘들잖아요. 그래서 집에 가서도 이제 편하게 집에 딱 들어갔을 때 기분 좋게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럼 집이 조금 되게 좀 제 마음에 들게 살고 싶어가지고. 예, 조명을 제가, 예, 조명, 그, 예, 그 조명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다른 거는 다 그 전문으로 하시는 분한테 맡기고 조명은 제가 이제 다 인터넷 찾아보고 이제 오프라인 시장에서 가보고 이제 마음에 드는 조명을 get했습니다. 그래가 설치를 했죠.
요리는 옛날부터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하기 이제 대학교 때 <laughs> 친구랑 이제 뭐 닭볶음탕 뭐 닭 사가지고 반마리 막 대결해가지고 둘이서, 그때는 참 형편없는 요리였죠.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해서 이제 관심이 많아가지고 뭐 TV나 이런 거 보면서 이제 어깨너머로 배우죠. 장은 그 임계 시내 가거나 이제 조금 식재료가 이제 다 안 갖춰져 가지고 강릉이나 이런 데 갈 때도 있어요. 예, 카레나 이런 거 만들 때는 뭐 휘핑크림 이런 거는 없거든요. <laughs> 뭐 파슬리 이런 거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거는 이제 강릉으로 가서 구입해요. 아, 여자친구랑 한 7년 정도 사귀었는데 작년에 캐나다로 공부하러 갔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워킹하면서 이제 공부해서 이제 내년 4월에 옵니다.
여자친구 사귀는 거 이제 부모님도 아시잖아요.
네.
반응이 어떠세요?
좋아하시죠? 부모님은 아, 저 빨리 결혼해서 <laughs> 여자친구 이제 부모님도 이제 농사를 짓고 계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 이해하시는 것도 그렇고 빨리 결혼을 해서 부모님들은 결혼해야 자리 잡고 정신 차린다고 생각하시나 봐요. 그래서 예. <laughs>